네, 42쪽 5번 보겠습니다. 표준 문제 x equal 2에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조사하시오 라고 했을 때 이제 연속에 대한 그 정의를 여러분들 써주면 되겠죠. 함수값, 그 다음에 극한값, 그 두 개가 같은지에 대한 물음입니다. 먼저 1번부터 보면은 첫 번째로 조사할 거는 2에서 정의되어 있는가죠. 즉 f2의 값이 존재하는가? 존재합니다. 5. 두 번째, 극한값 x가 2로 갈 때에 대한 극한값이죠. 얘는 x-2분의 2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인데 2를 살짝 대입해 보면은 0분의 0꼴이죠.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를 시켜줘야 됩니다. 위에 거를 인수분해 시켜볼게요. 인수분해가 2, 1, 2, 1, 마뿔 이렇게 대충 되면은 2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겠고, 약분해주면 되겠죠. x 마이너스 2를 약분해주고 x 대신에 2를 대입해주면 5라는 극한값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기 때문에 얘는 x equal 2에서 연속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연속. 그 다음 2번. 왠지 느낌이 불연속 같아요. 네, 절대값 있지만 확인해 볼게요. 먼저 조사할 거는 2에서의 함수값이 0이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 두 번째 2가 아니면서 2로 가까이 가는 요 극한값 조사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절대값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주냐면은 좌극한과 우극한을 따로 생각해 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2보다 작은 값과 2보다 큰 값에서 절대값이 나올 때 마이너스가 있고 없고의 차이를 이제 주는 거죠. X equal 2에서의 좌극한 같은 경우는 2보다 작은 값이죠. 그래서 절대값 아닌 음수가 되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x-2가 나오고, x가 2에서의 우극한 같은 경우는 절대값이 그냥 나오죠. 그래서 약분을 할 수가 있고요. 자연스럽게 x 대신에 2를 대입하면 됩니다. 그러면 좌극한은 마이너스 2, 약분하고 x 대신에 2를 대입해주면은 x equal 2에서의 우극한은 2가 되겠죠. 좌극한 우극한 다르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연속이 아니다, 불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